자, 오늘은 2023년 12월 19일 화요일입니다. 어제 18일 밤에 드디어 디스커버리 첫 검은 심연의 나락을 클리어했습니다. 와, 진짜 30회 이상 try했던 여섯 번째 네임드 황혼의 군주 켈리스. 처음 나락 같이 해보자고 했던 기사님하고 새벽까지 tactic 짜면서 연구에 연구에 연구를 한 끝에 드디어 성공을 했네요. 결론은 이 phase에서 근접 딜러 있는 본진은 이동하지 말고 말뚝딜을 하고, 원거리 분들께서 고구마 유도, 바닥 피하는 위치 같은 것들이 잘 맞아 떨어지면 클리어합니다. 다른 공대, 뭐 해외에 마찬가지고 근접 딜러분들이나 그 사냥꾼님 이렇게 좀 그 말뚝딜 분들을 많이 모셔가는 이유를 알았던 첫 클리어였어요. 이게 저희가 못 깨가지고 첫날 중고 던전이 됐잖아요. 3일마다 리셋이 되니까. 그래서 또 try 해야 되는데 분명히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이 좀 보였거든요. 운영 방법이나 못 깬 거에 대한 거. 그래가지고 한두 분들 안 오실 것 같은데 이게 잘 모일래나 했는데, 원래 하시던 분들 아니면 잘 안 모일 것 같아서 힘들 것 같았는데, 나락 경험에 별 관심 없던 분들이 차라리 오히려 라이트하게 와주셨어요. 그래서 좀 수월하게 잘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. 우리 길드 형님께서 새벽까지 pull 계속 해가지고 암흑 보호 물약도 30개나 만들어서 지원해 주시고, 오늘 클리어할 때는 참석 못하셨지만 조금은 새로운 정보들을 알려주신 누군지는 다 아실 거예요. 그 드루이드님. 그리고 이것저것 답답한 운영 잘 참고 따라주신 공대원님들, 그리고 제가 선택을 좀 잘못했을 때 한 번씩 귓말로 조심스럽게 당신들 의견 내주신 모든 공대원님들과 이 기쁨을 함께하고 싶습니다. 너무 기쁘네요, 정말로. 근데 뭐 결론적으로 클리어한 거에 만족을 하고 막 좋은 템이 나오지는 않았어요. 근데 정말 열심히 try하는 모습에 다 끝나고 귓속말로 다음에도 불러주세요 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, 기분이. 정말 보람이 있었습니다. 정말 공대원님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마지막 네임드보다 더 까다롭다던 여섯 번째 네임드 켈리스. 제가 항상 그 2페이지 되면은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. 잘 가라.
그럼 오늘도 안전한 하드코어는 당분간 안 할 것 같아요. 이거 해야 돼, 디스커버리. 오늘도 안전한 디스커버리 생활 되세요. 행복하세요.